저희 팀은 이제 네 명으로 구성된 팀인데요. 예술을 공부를 했거나 아니면 지금 공부하는 사람들로 구성돼 있어서 원래는 이제 네 명이 다 친한 친구인데 원래는 이제 카페 같은 데나 아니면 저희 집에 모여서 이제 서로가 읽은 예술책들을 공유를 하고 이제 소개를 해주는 약간 루즈한 독서 모임을 하던 팀이었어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한 발짝 나아가서 어떤 사회적 활동을 조금 해보자. 네, 이렇게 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게 되었고요. 그 이십오와 사분의 삼이라는 이제 팀명은 저희 팀원들의 나이를 이제 평균 낸 것이 이십오와 사분의 삼이라는 숫자인데요. 그 이십오와 사분의 삼이라는 숫자가 그 이십 대의 한가운데 있는 숫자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희가 이렇게 어떤 평균적인 어떤 이십 대의 어떤 사람이다? 네, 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팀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. 트위터를 보다가 이제 게시물을 보게 됐는데 요 독서 그 청년책의 해 이제 프로젝트를 소개하면서 얘들아 책 좋아하는 사람 빨리 신청해라, 네, 라는 게시물이었는데 그 게시물을 보니까 이제 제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네, 이제 그 멤버들 이십오와 사분의 삼 멤버들한테 바로 말했고 그래서 뭔가 함께 해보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요 청년책의 해 사업에 참여하기 전에는 이제 그 예술 관련 책을 읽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이제 독서 모임 형식으로 이제 계속 진행을 해오다가 이번 청년책의 해 사업 지원을 받아서 이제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는 파우치랑 이제 독서 노트랑 책갈피로 구성되어 있는 이제 패키지를 배포를 하는 건데요. 그래서 그 청년들이 이제 요즘에 책을 많이 안 읽잖아요. 핸드폰이나 이제 오티티 서비스 같은 거를 더 많이 이제 이용하는 세대고 뭔가 영상에 더 친숙한 세대라서 책은 이제 멈춰 있고 어떤 변화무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책을 많이 안 읽는데, 그래서 뭔가 핸드폰을 조금 멀리하고 그 핸드폰을 멀리하는 시간만큼을 독서 시간으로 전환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패키지를 배포하고 그 인스타그램에 이제 자기가 책을 읽는 것과 그리고 책을 읽는 모습을 이제 인증하고 어떤 자기 휴대폰 사용 시간을 이제 캡처해서 얼마나 줄었는지 보는 그런 챌린지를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챌린지 팩은 일단 그 구성품이 세 개가 있어요. 세 개가 있는데 이제 파우치랑 독서 노트랑 이제 책갈피, 책갈피인데 이제 책갈피는 저희가 열두 종으로 제작을 했고, 저희가 curation한 도서에 있는 그 문장들로 이제 굿즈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봉투에 넣어서 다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네. 그 독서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독서노트에도 펼쳐보면 이제 휴대폰 사용 시간을 이제 기록하는 칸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랑 연계, 파우치랑 연계를 해서 이제 파우치 안에 물리적으로 휴대폰을 집어넣고 이제 독서노트에 어떤 책을 읽었는데 오늘은 이 책을 읽었고 뭐 이 책의 내용은 어떻고 필사는, 필사는 이런, 이런 문장을 필사를 했고, 그 외에도 어떤 내가 휴대폰 사용 시간을 원래 언제 많이 쓰고 한 번에 얼마나 쓰고 그리고 어떤 시간을 줄여서 이제 독서 시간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표? 네, 같은 걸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제 셀프로 체크를 해보고 그 휴대폰 사용 시간을 이제 확인해 보면서 직접 변화를 좀 체감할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. 제가 그 휴대폰 사용 시간을 보니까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 쓰더라고요. 일곱 시간이면 이제 하루에 사분의 일을 넘게 쓴다는 건데, 저는 또 자기 전에 핸드폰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그냥 누워서 핸드폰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안 자고. 근데 그, 그 미니멈 그 한 시간을 이제 책 읽는 시간으로 전환을 시키면 이제 자기 전에 책을 이제 조금 읽고 잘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확보되지 않을까 합니다. 저희 이십, 삼십 대 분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였고 나머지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도 계셨어요. 그래서 이십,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게시물을 보시고 이제 스토리 같은데 이제 나랑 같이 책 읽을 사람, 이제 우리 같이 책 읽자 라고 이제 권유하는 어떤 스토리를 많이 올려주셔서 그걸 보고도 많이 유입이 됐던 걸로 보입니다. 이 챌린지에 총 백오십 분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. 저희가 십 일 정도 이제 신청 기한을 이제 받았는데 오 일 만에 마감이 돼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저희의 앞으로의 계획은 일단 그 챌린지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이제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고요. 이제 챌린지가 뭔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면 그 챌린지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초대장 같은 걸 보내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다 같이 저희가 큐레이션했던 책에 대해서 독서 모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온라인으로는 저희가 그 큐레이션했던 추천 도서 말고도 어떤 저희의 메인 분야였던 어떤 예술이나 철학 관련 책들, 그런 책들에 대해서 쉬운 책들부터 어려운 책들까지 이제 단계별로 조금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